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굥케이입니다. 최근 방송 이후에 어떻게 흘러갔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앞으로 가능성에 대한 브리핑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당시에 방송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때 말씀드렸던 내용은 이 앞 저점을 깨기 전까진, 메인 관점상 앞 저점을 깨기 전까지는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다. 내려오게 되면 4시간 봉부터 해서 과장된 또는 상승 divergence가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상승 이후에 하락 또는 아직 이 저점을 깨지 않았기 때문에 이 앞파동이 조정 파동이고 그 위에 상승할 수 있는 파동으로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공통 롱자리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대응할 생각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저점 부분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고 롱을 진입을 했고요. 진입을 하고 그리고 올라올 때 한 번 더 상승 할 것 같아서 여기서 한 번 더 상승을 지켜보고 있어서 그 부분에서 불타지 않고 진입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를 들고 있고 여기서 하나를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예상했던 것처럼 반등은 잘해줬지만 올라오면서 파동 모양을 보니까 이거에 대한 얘가 기간 조정을 하는 모습을 보고, 아, 올라온 파동 이후에 되돌림 이후에 최소한 ABC나 WXY 또는 618을 넘게 되면 이 앞파동에 대한 618을 넘게 되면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겠다 지켜보고 있었는데 한 번 더 상승을 하면서 지금 거의 전 고점을 넘기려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다만 개인적인 파동 카운팅으로 봤을 때는 한 파동 이후에 기간 조정 되돌림을 주고 한 번 더 상승하는 거라고 보여져요. 근데 이제 일자로 쭉 돌파할 거냐 또는 저항받고 올라갈 때도 저항을 받으면서 올라갈 건지 요게 조금 다를 것 같아요. 만약에 일자로 돌파하게 되면 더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고요. 그렇지 않고 저항을 좀 받으면서 올라가면 조금 더 공통 숏을 진입하기에는 좀 적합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롱 들고 있는 건 올라오면서 부분 익절은 했지만 앞 하락 추세를 상방 돌파하게 되면 다시 한번 충분히 이거에 대한 되돌림이었고 상승분을 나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가 계속 추구하고 있는 메인 관점인 이 앞파동에 대한 전체 되돌림 이후에 하락을 하든 또는 그대로 상승하든 해서 공통 숏자리가 또 올라오게 되면 전고점을 높이게 되면 생길 거라고 보여집니다. 보여지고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매매 전략을 세우고 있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조정파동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은 하는데 아직 음봉 하나가 없어요. 그러니까 최소한 ABC를 만들어주는 지금 시간봉상 뭐 양음양을 좀 만들어주고 한 번 더 올라왔을 때 전고점 매물대에서 한 번 더 저항 받고 올라가느냐 또는 그대로 쭉 뚫고 올라가느냐 뭐 이 차이일 것 같은데요. 저는 저항을 받는 걸 원하고 그래야지 올라왔을 때 하락 divergence도 충분히 먹어주면서 공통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 곳이 생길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숏은 진입은 했지만 올라오게 되면 이 고점 손절로 한번 숏도 단기적인 숏, 뭐 최소한 이거 올라간 파동에 대한 되돌림 정도 먹는다 생각하고 진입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숏 들고 있는 건 본절하더라도 다시 한번 try를 해볼 생각이고요. 그래서 이쯤에서 지금 들고 있는데 일단 파동 나오는 거 보고 방금 말씀드렸듯이 한번 더 올라왔을 때 최소한의 RSI도 되돌림 이후에 한번 상승하면 하다가 처음부터 먹기 시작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고 떨어졌다가 가거나 아니면 바로 올라가거나 이럴 텐데 어차피 전고점 손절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올라왔을 때 잡더라도 가까울 것 같고 내려왔을 때 잡은 롱은 충분히 수익화를 시켰기 때문에 괜찮은 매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접근할 생각이고요. 추가적으로 올라오게 되더라도 파동의 모양을 보고 공통 쇼자리를 잡고 요거는 좀 길게 만약에 여기서 내려가게 된다면 길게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앞파동에 대한 전체 되돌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서 매매 진행할 거고요. 만약에 이게 공통 쇼자리도 안 준다, 그대로 그냥 손절 나고 올라간다 라고 하면 이것도 매번 말씀드리죠. 마지막 시나리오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더 큰 상승을 일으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게 뭐 단타를 치는 건 나쁘진 않지만 올라왔을 땐 더 큰 상승이 있을 수 있어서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면 그만큼 기간 조정을 충분히 준 상태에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브리핑 해보도록 하고요. 연휴 동안 다들 안전매매 하시고 그리고 최근에 1대1 피드백 영상이 계속 올라갈 텐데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경바.